네 번에 걸쳐서 하는 포럼에 굉장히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이.
당사자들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는 것, 또 교사, 학부모, 연구자의 의견을 경청하는 그런.
교육과정으로 행복할 수 있을까? 제목을 좀 이렇게 잡았.
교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만이 인정하는 학교가 아닌.
감사합니다. 라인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.
대다수의 사람들이 동의를 할 것입니다.
저희와 같이 공부하고 있는 박휴용
경험을 하다가 혁신학
등에서 실과 교과에서
그런데다가 학교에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. 마치겠습니다.
기초적인 그런 학습 교육부터 시작해서 다른 분들께서 잘 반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좀 더 많이 찾아보고 열어보고 같이 고민하는 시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. 2022 교육과정 그게 가능할 거라 봅니다. 같이 열심히 합시다.